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laughs> 큐앤에이를 드디어 촬영을 한다. <laughs> 큐앤에이 질문을 이렇게 달아주셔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많은 질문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
저희 노는 거를 찍어서 올렸는데 <laughs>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느새 구독자가 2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배꼽 인사. <laughs> 첫 번째, 헨리킴님.
헨리키님,
남편분이 항상 웃으시던데 혹시 기쁠 때, 슬플 때, 힘들 때 표정이 모두 동일하신가요?
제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항상 기쁘고 행복하게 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laughs>
플랑크토님, 고양이 입양 스토리 들려주세요.
아, 고양이도 딱 왔네.
<laughs> 아내가 복숭아를 너무 좋아해서 인스타그램으로 우연히 알게 된 태우승 복숭아라는 브랜드에서 복숭아를 이제 매년 시켜 먹게 됐는데, 그 부부가 이제 고양이를 키웠고 나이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인연이 되어서 매년 이제 만났지.
<laughs>
매년 만나고 그 복숭아 농장 근처에서 새끼 고양이들이 태어났는데 이 부부가
너무 로봇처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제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태우승 복숭아 부부가 고양이 분양할 사람을 찾아서 고민을 하다가 첫째 이제 토부를 이제 그때 데리고 왔죠.
<laughs>
같은 농장에서 한 1년 반 뒤에 또 고양이들이 태어나서 저희가 이제 둘째를 데리고 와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가서 또 데리고 온 게 둘째 미부입니다.
미브. 맞아.
이렇게 입양을 우연히 하게 됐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코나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유튜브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었는지도 궁금하네요. 어느 날 이제 임신을 하게 되고 임밍아웃 영상을 제가 몰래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이렇게 남겨두자, 기록하자. 그 전에도 동영상 한두 개씩 올리긴 했었는데 올렸다고 말도 안 하고 조회수 막 10 넘으면 좋아하고 <laughs> 오 10명이 봐줬네 막 이러고 되게 자연스럽게 임신을 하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올렸었어. 쟁이 토마토님, 서로를 부르는 애칭이 궁금해요. 특별히 있진 않고 자기,
오빠, 여보 이렇게 두 개 <laughs> 많이 쓰는 것 같고
예, 여보 하는 것 같아요. 크게 애칭은 없습니다.
가끔 텐션이 올라가면 마눌 이래요.
<laughs> 예. 마늘 뭐 셋 중에 하나? 예.
<laughs>
오디님, 항상 웃고 계시는데 화낼 때는 어떻게 해소하고 풀어나가시나요? 또 임신 스토리도 궁금합니다.
화날 때 화나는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고 소통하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하고요. 대화의 중요성을 진짜 많이 깨달았어가지고 대화를 진짜 많이 해요. 그때 생긴 문제들을 그때 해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정한 룰이 있는데 싸우고 나면 꼭 마지막은 허깅을 하고 안아주고 푼다. 그리고 아내가 울면 <laughs> 꼭 남편이 휴지를 가져다준다.
휴지를 준다.
<laughs> 이 두 개를 좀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임신 스토리.
아, 임신 스토리.
저희가 아기를 이제 갖기로 생각한 게 결혼 3년 차에 접어들었을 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아기가 잘 안 가져지더라고요.
3월 달부터 한번 이제 뭔가 시도를 해보자, 도전을 해보자 했는데 친한 지인분들이 다 막 한 큐에 <laughs> 임신이 되신 분들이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3월에도 안 되고 4월에도 안 되고
도전. 도전. 그치.
5월도 안 되고 6월도 안 되고 7월도 안 되고.
8월쯤? 문제가 있나? <laughs> 산전검사를 제가 싹 받았어요.
그치.
너무 건강하다. 계속 시도하면 된다. <laughs> 근데 이제 그러고도 안 돼가지고 이제 몇 번 더 해보고 안 되면 <laughs> 오빠가 디테일한 검사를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 저희가 나이가 어린 편이어가지고 이런 걱정 안 할 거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막막하고 두렵고 그러다가 이제 11월 달인가? 그때 좀 지쳐서 진짜 딱 12월 달에 <laughs> 지금은 주시는 때가 아닌가 보다. 내년에 좀 더 건강을 업시키고 다시 도전을 해보자 <laughs> 그랬는데 <laughs> 12월에 진짜 기적처럼 그게 저희 임신 스토리.
되게 길었지만 어찌 네. 마음을 또 내려놓으니까 또 됐던.
마음을 탁 내려놓으니까.
그러니까 쉽지 않았던 것 같아. 유나님, 귀여운 커플 잠옷은 몇 벌이나 돼요? <laughs> 저희
<laughs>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열 몇 벌?
10벌, 예, 잠옷을 좋아해서 계속 사서 이것저것 맨날 입어봅니다.
네.
파크 원비님, 남편분은 일반인이 확실합니다. 몸을 사용하지 않는 사모님은 뮤지컬이나 현대무용 전공하셨나요?
이 질문이 진짜 엄청 많았지.
많았지.
뮤지컬을 전공했냐, 현대무용을 전공했냐에 대한 이거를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저는 뮤지컬 전공자가 아니고요. <laughs> 현대무용 전공자도 아니고요. <laughs> 그 비슷한 건데 <laughs> 오빠 말하기도 어색하다.
너무 옛날인가?
너무 과거의 일이어가지고 이제 피겨 선수로 <laughs> 피겨스케이트를 했고요. 선수로서 성공을 하지 못하고 마무리를 해가지고 안무가랑 코치를 굉장히 일찍 시작을 하게 돼서 열심히 하다가 제가 이루고 싶은 사업적인 꿈도 있고 결혼을 하면서 과거의 일로 <laughs> 운동을 전공을 했고 피겨스케이트를 탔던 사람입니다.
했었지. 선배님, 어떻게 서로에게 스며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남편이 엄청 순수하고 해맑아가지고 순수한 모습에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젊었을 때부터 일을 시작해서 성숙하다라는 생각이 컸고 그 인상이 되게 좋아서 스며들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여름실어님, 첫 만남 썰이요.
저희가 항상 어떻게 만나셨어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데 주변에서도 저희 친오빠의 학교에서 만난 제 동기인데 형이에요.
그쵸.
친오빠가 소개시켜줬어요.
제 아내가 대학 동기의 이제 친동생이기도 하고 친구의 동생이다 보니 선뜻 이제 만나, 그때 이제 마음에 좀 들었었는데 이제 많이 들었지.
마음에 좀 들었어요?
<laughs> 선뜻 만나자고는 못하고 제가 이제 한 한 달을 고민을 하다가 친구한테 이제 진지하게 얘기를 해봤었고,
<laughs> 저희 친오빠는 남편의 친한 친구이자 동생이니까 서로가 조심스럽고 괜찮았는데 막 약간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다가 남편이 한 달 고민을 하고 친오빠한테 술을 마시면서 <laughs> 동생이 마음에 든다.
얘기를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소개시켜줄 수 있냐라고 해서 친오빠가 고민을 엄청 하다가 딱 그 얘기했어, 나한테. 결혼할 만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했어.
<laughs>
<laughs> 그렇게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영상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해집니다. 쇼츠 찍으실 때 NG 영상 같은 거 모아서 올려주실 수 있나요?
이 댓글 보고 이랬었는데 우리가 NG 영상이 되게 많이 났었는데 나는 그게 재밌는 줄도 모르고 <laughs> 용량이 없어서 엄청 지웠거든.
<laughs> 그치. 그래서
우선 남아있는 게 몇 개 있나?
그러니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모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NG가 나는 걸 잘 모아놔야겠다 생각을 했어.
그쵸. 모아서 하나로 올리면 더 재밌을 것 같아. 현두정님, 보면서 우리 부부도 해보자고 꼬시고 있습니다. 춤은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음악은 틱톡인가요?
꼭 한번 같이 춰보세요. 부부 취미로 엔돌핀이 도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춤은 제가 안무를 짜는 것도 있고 보통 챌린지 유행하는 게 되게 많아서 외국의 유명한 크리에이터들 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댄서분들이 챌린지를 많이 만들어서 같이 따라하기도 하고 그 챌린지에 맞는 음원
그치. 그쵸. 그쵸. 인스타일 수도 있고.
네, 인스타에도 있고 틱톡에도 있고 유튜브에도 있는 음원들이고 좋아하는 음악이 있으면 제가 챌린지처럼 만들어가지고 올리기도 합니다.
우부릉 셀리님, 몇 년생이신지? 저는 90년생이고요.
저는 95년생입니다.
5살 차이입니다.
<laughs>
두 분은 각자 인생 살면서 제일 중요시하는 가치요.
저는 사랑이에요.
저는 사랑과 책임, 책임감, 가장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 많은 것들을 지키기 위한 노력인 거죠, 책임은.
사랑과 책임인 것 같아요. 네.
제갈 곤명님, 네요랑 라라랜드 쇼츠 말고 장편으로 끝까지 보고파요.
<laughs>
쇼츠는 음원을 사용하게 되면 15초밖에 안 돼서 이게 잘리게 되고, 이 장편은 저희 채널 위에 가면 인스타그램 주소 클릭하게 되면 이제 하이델플라워 하은 풀 버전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너무 아쉬워. 인스타그램 주소.
유스티나님, 두 분 어떻게 만나셨어요? 사이좋은 부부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도 궁금해요. 아내 친오빠를 통해서 만났고요.
네.
사이좋은 부부 관계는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하고 이제 서로에게 감정이 상하지 않고 그날 최대한 풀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서로에 대한 배려를 계속 이제 생각하다 보면 저희도 지금 아직 미완성이지만 계속 성장하고 완성해 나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싸워야 잘 산다는 말이 나는 너무 공감이 돼.
그치.
대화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진짜 저도
대화를 진짜 많이 하는 편인데도 정말 문제가 조금이라도 생길 때 보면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서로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오해가 생긴 거야. 그래서
오해 안 생기기 제일 중요하지.
이거를 어떻게 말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말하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서로 배려하면서 말을 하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소장님, 두 분 무슨 일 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혹시 춤 전공하셨나요?
춤 전공이 아니고 피겨스케이트 선수였고요. 안무가와 코치를 했었습니다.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laughs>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2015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벌써 지금 7년? 7년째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범한 <laughs> 회사원이고요.
<laughs>
이제 외국계 회사고 반도체 관련된 산업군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까꿍님, 항상 영상 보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있어요. 혹시 입덧이 있었나요? 임신 초기 때부터 증상이 어땠는지 스토리 알려주세요.
아, 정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치.
진짜 입덧이 너무 심했어요. 이럴 줄 몰랐는데 약간 종류별로 다 겪은 케이스?
진짜로.
그래서 속쓰림은 속쓰림대로 진짜 징하게 <laughs> 겪었고 그냥 막 위액이 막 이 산이 엄청 올라와서 그냥 진짜 고통스럽더라고요.
엄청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돼. 입덧은 진짜 와 21주차까지 엄청 고생했던 것 같아요. <laughs> 토를 진짜 많이 했어. 숙취가 해소되지 않는 상태로 계속 가는 느낌?
진짜 엄청 심했지.
23주 때 딱 마지막 토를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응급실 실려갔어요. <laughs> 두세 달 동안 토를 너무 많이 해서 근육에 상처가 났다고 했는데 염증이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이틀 연속으로 응급실 가고.
정리하면 속쓰림, 울렁거림, 토.
울렁거림, 토.
지금은 이제 소화불량.
진짜 소화 안 돼요.
소화 안 돼.
입덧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힘내세요. <laughs>
아기 출산하시면 아기 브이로그도 올라오나요?
소소한 모습들 브이로그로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는데 출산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두려워요.
자, 소소하지만 제 Q&A를 진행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대화도 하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을 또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복이 많이 축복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SSASAS님, 오늘 처음 봤는데 하루 만에 쇼츠 다 봤네요. 너무 너무 이쁘게 살고 계신 것 같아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도 너무 축하드려요. 저희 부부는 시험관 시술 중이지만 몇 번의 실패 중이에요.
<laughs>
축복이처럼 저희에게도 행복한 아가가 찾아오길 빌어주세요. 갠스레 영상 보면 기분이 좋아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시험관 시술 중이신 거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꼭 기원하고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은 잘 되더라고요.
성공하실 거라 믿어요.